네.
하여튼 잘 먹고, 어? 건강하고 어, 열심히 하면 돼.
네. 네.
어, 그래, 그러게구만.
감사합니다.
남보다 내가, 아, 더 아빠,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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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뭐, 그 뭐는, 저거 어제 그거 뭐지?
거기다 넣어.
스, 스, 그, 스, 트롯? 트롯? 그거 하는데 봐라.
예.
그 사람들 모여가지고 짝을 지어가지고 하는데 전부 다 똑같지 않더라.
아, 예.
그래. 열심히 하면 그래 되는 게라. 어, 그래. 하여튼, 그, 이, 많이 먹어야 돼, 아이소.
네.
어, 많이 안 먹으면 몸이 약하면은 오래 가지를 못해.
네.
그래서 체력 보강해가지고 많이 먹고 건강하고 열심히 하면 되는 길에 딴 게 없어.
네. 네.
나중에 남보다 앞서가고 나중에 엄마 아빠 건강할 때 열심히 하고 막 엄마 아빠가 지금 대학 시켜주니까 걱정 마라. 할아버지 사는 동안에 대학 가면 내 용돈 보태줄게. 할아버지 죽으면 그만이고 그래. 내가 사는 네 대학 다닐 때 살아있으면 내 용돈 내 보내줄게. 잉?
네.
어, 그래.
감사합니다.
음.
어, 그래.
자, 근데 할아버지를 위해서도 한마디 해야지.
음.
어, 네, 하, 어, 할아버지, 어, 건강하시고, 음, 만수무강하세요.
뭐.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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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아버지 오래 살면 되는 게래.
네.
오래 살 수 있으면 경록인들은 좋고, 나도 좋고, 경록이도 좋고, 그래.
네.
음.
근데 의사 되면 또 할아버지 또 잘 이렇게 보살펴 드릴 거 아니야, 맞지?
<laughs> 네, 네, 네 공부할 동안에 내가 살아있을라? 할아버지 한 육 년 있으면 그 끝나지 싶다, 야야. 내가 팔십이거든, 팔십.
아, 그런데 별소리 다 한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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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, 그, 때.
<laughs> 뭐 옷에 백 세 시대인데 그래.
어.
백 세 시대에 또 굉장히 의사 돼갖고 멋지게 또, 응?
백세가 살 수 있을라, 내가.
더 멋지게 또 관리해 드릴 건데.
백세가 못 살아.
그래서 할 말이 있고 안 할 말이 있지.
어.
아, 별소리다.
<laughs> 아.
그래, 근데 자, 나중에 훌륭한 의사 돼갖고 할아버지 더 건강하게 사시게 해드릴게요, 해, 해야지.
음.
네.
<laughs> 어, 그래, 그래.
의사 돼서 어, 치료해 드릴게요.
어야.
네.
<laughs> 자식 참.
그렇죠.
남자답다. 음, 매력이, 매력이 있어, 니는. 매력이 있어.